이국종 교수가 왜 범죄자 이재명에 대한 선처를 호소하는 탄원서를 대법원에 냅니까? 그 탄원서를 내자마자 수십 군데 지금 집회 장소 좀 나가주세요. 또한 이것도 지금 많은 기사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혐의를 가지고 지금 재판 중인데 항소심 재판에서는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300만 원을 대법원에서 벌금 300만 원이 그대로 확정이 되면 이재명이는 경기도지사직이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도지사직에서 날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법적인 문제를 놔두고 있는 경기도지사를 아주대학교에 있는 이국종 교수라는 사람이, 이국종이라는 의사 선생이라는 사람이 이재명이를 선처해달라고 법원에 탄원서를 냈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환자나 치료하고 의학적인 연구나 하실 일이지 뭔 났다고 이렇게 정치에 개입을 하십니까?
이국종 교수가 왜 범죄자 이재명에 대한 선처를 호소하는 탄원서를 대법원에 냅니까? 그 탄원서를 내자마자 수십 군데 지금 집회 장소 좀 나가주세요. 지금 집회 장소 좀 나가주세요. 수십 군데 왜 탄원서를 대법원에 제출했는지 묻고자 합니다.
네, 이국종 교수 나왔습니다.
지금 이곳에 이국종 교수가 나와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중증외상센터 이재명이가 그 중증외상센터에 대한 의료체계를 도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아마 그 뜻을, 그 지지를 탄원서라는 걸로 지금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지켜보시죠.
지금 약 2년 넘게 그의 범법 행위를, 그래서 우리들은 지금 아주대학 병원장으로부터 이 정치판에 뛰어든 이국종 교수에 대한 징계를 요구합니다. 또한 우리는 범죄자 이재명에게 선처를 호소했던 그 탄원서를 이국종 교수 스스로 철회하기를 요구합니다.
집회를 하고 다니다 보니까 이런 경우도 생기네요. 집회에 해당 당사자께서 지금 직접 내려오셔가지고 계십니다. 어떻게 뭐 이국종 교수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계시는 우리 이국종 교수님을 굉장히 존경해 왔습니다. 근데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학자께서 어떻게 그의 편에 서서 정치를 위해서 이렇게 나서셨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국종 교수님의 입장을 듣고 싶은데 뭐 괜찮으시다면 마이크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교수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예, 자, 우리 그 이국종 교수님 입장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께서 말씀하시기가 그런 모양입니다. 교수님께서 한 말씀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지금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나가고 계세요. 입장을 한번 말씀을
제가 좀 이렇게 동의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학자적 양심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선생님. 무슨 얼어 죽을 학자를 제가 여기서 그냥 노가다인데. 말단 노동자라고요. 말단 도서관리자 정도 돼요. 쌍욕 먹으면서 일하는.
예,
제가 아까 저 징계를 요구하신다 그랬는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세요. 저 자르지 못해가지고 안 다닌 사람들이 가득 있으니까 여기 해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거대로 해서 아까 징계 요구하신다 그랬죠?
그 말씀을 제가 여쭌 게 아니라,
가서 하시면 그걸 근거로 해서 저를 자를 거예요. 아마 신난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렇게 도지사님한테는 정치적 성향이나 그런 걸 떠나가지고 사실 저 탄원서 되게 많이 써요.
저 그러면 자기 발로 설면 되지.
저 가난한 환자들이 막 돈 못 내고 그러거든요. 병원장님한테 이거 좀 병원비 깎아달라는 탄원서 좀 이렇게 또 보건복지부 심사평가원 이런 데다가 맨날 보내는 게 탄원서. 선생님들 같이 이게 좋은 뜻을 가지고 아니 정치적 성향이나 이런 걸 하실 수 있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여기가 저희 선생님이 여기 외래 공간이거든요. 여기 저희 병원이고요. 물론 병원이니까 이렇게 뭐 하면 어떡하냐. 제가 절대 선생님들 따지는 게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선생님들 잘못하신 게 아니고요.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아, 저기 있네, 저기. 저 날아가잖아요, 저거. 저 보이세요? 저 헬기.
아니, 교수님 다른 게 아니라 이재명 도지사를 선처해달라고 그 탄원을 넣으신 거기에 대해서 입장을 좀 말씀해 달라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저한테 하시면 되거든요. 저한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 들고 가서 저기 하면 여기 병원 의료원에 이거 되게 좋아할 사람들이 딸렸단 말이에요.
그거는 저희들이 예, 탄원해달라고 하신 배경만
환자분들한테 있는데 이걸 하시면은
아니, 여기에 대한
말씀해 달라고.
선생님들의 좋은 뜻이, 선생님들의 정치적인 성향이나 그런 뜻이 이렇게 퇴색된단 말이에요.
해명만 하시면 되는데 어떤 엉뚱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아니, 정치적 성향은 그건 저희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요.
제 말씀은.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이재명이를 선처해달라고 탄원하신 그 배경을 좀 설명해 달랍니까?
그 정책적인 거에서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1시, 1시.
예.
어려운 것 때문에 굉장히 막혀 있을 때
1시, 1시.
자,
그걸 갖다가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풀어드린 게 있고, 그래서 아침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탄원서를 이재명 지사께만 썼던 게 아니에요. 근데 회장님한테 그거 한번 좀 가져올래요?
예, 교수님 어려운 자리 말씀을 해주셔서, 예, 좀 마이크 좀
아니, 그러니까 제 말씀 뭐냐면, 아니 이거를 하시면은요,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하면은,
예, 아니 저희가 진짜 가야 됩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예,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1시에 출발을 해서 아니요.